하루하루 지는 꽃으로 비참한 노후가 걱정되는 당신이라면 내 몸에서 사라져가는 근육량부터 지켜야 할 때입니다.
근육은 하나도 없고 살만 있니.
갑자기 찾아온 갱년기를 이겨내기에도 힘든 상황에서 점점 줄어드는 근육까지 걱정하기에는 많이 힘들다는 선영 씨입니다.
근육 감소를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고령층에게 발생하는 근육 감소는 질병으로 인식될 정도로 건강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예방이 필요합니다. 근감소증은 육십오 세 이상 노인에게 주로 나타나며 낙상이나 골절을 유발해 사망 위험을 두 배에서 다섯 배로 높입니다.
갱년기가 찾아오기 전만 해도 예쁘다고 생각했던 지난날. 하지만 지금 선영 씨는 예쁘게 피고 있던 본인의 꽃이 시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아, 나
이렇게 복부 비만 등 신체에 변화가 일어나면 자연스럽게 근력도 감소하고 근력이 감소하면 골격근이 크게 줄어드는 근감소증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사십 세 이후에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드는데요. 노화로 인해 소멸되는 양만큼의 근육세포가 재빨리 생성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근육을 구성하는 근섬유의 수와 굵기가 줄어들어 근력 감소가 일어납니다. 지구력을 담당하는 지근보다 순발력을 책임지는 속근에서 근육 감소가 많이 진행되기 때문에 고령자는 돌발 상황에 빠르게 대처하기가 어려워져 낙상의 위험을 높입니다.
무엇보다 근감소증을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이유는 신체 전반에 걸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인데요. 팔십 대 이상 노인들의 절반이 근감소증을 겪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육십오 세 이상 노인들은 갱년기가 찾아오면서 호르몬이 감소하고 뼈가 약해지게 되는데 이는 근감소증의 원인이 된다고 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에 해당하면 근감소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종아리 둘레는 근감소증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근감소증으로 진단받은 환자의 팔십이 퍼센트가 종아리 둘레가 삼십이 센티미터 미만으로 나타났는데 온몸의 근육량은 종아리 둘레에 비례하는 경향이 있고 종아리는 지방이 적고 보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위라 근감소증을 진단하는 데 적합한 부위입니다. 근력 운동을 하는 사람이 초유를 섭취하면 운동 강도가 상승하고 근육이 증가하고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제이의 인생은 육십부터라는 말처럼 제이의 인생을 아름답게 시작하고 싶다면 노화방지 호르몬을 지켜내야 할 때. 지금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니까요.